삶기보다 굽는 과정에서 더 많이 발생한다고 알려진 유해물질은 몇 도씨에서 조리해야 줄일 수가 있을까? 150도에서 210도까지 온도를 올려가며 구운 삼겹살의 발암물질 발생량을 측정해봤다. 확인 결과 발암성 유해물질은 가열 온도가 높을수록 생성량이 증가해 150도 이하로 조리하는 것이 더 나은 것으로 나타났다. 항산화 식품 양파는 유해물질 발생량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을까? 양파에 재워 구운 고기는 유해물질인 헤테로사이클릭 아민 생성률을 무려 57%나 억제하는 것으로 나타났다.
이 결과로 미루어서 양파에 함유되어 있는 황화합물과 같은 이러한 천연 항산화 물질들이 헤테로사이클릭 아민의 형성을 억제하는 작용을 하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.